물왁스 제품 컨텐츠를 촬영하러 지금 이동 중인데요. 일단은 물왁스부터 챙겨야 되는데요. 이쪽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제 디테일링 세차 관련 용품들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가 오늘 최고의 물왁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물왁스, 이것도 물왁스, 이것도 물왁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최고의 물왁스들을 여기에 모아놨습니다. 이 물왁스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최고의 물왁스를 살펴보기 전에 왁스, 물왁스 이런 개념들을 조금 잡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네미온 제가 이런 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저희가 일단 차에 바르는 것은 보통 왁스라고 다 불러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런데 이 왁스들도 분류가 좀 있어요. 왁스에는 이렇게 스프레이 가능한 타입이 있고, 이렇게 바르는 고체왁스 타입이 있고, 그리고 약간 걸쭉한 리퀴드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왁스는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분류할 수 있고요. 저희가 왁스하고 실란트하고는 약간 혼용해서 쓰긴 하지만 어느 정도 다른 제품군으로 보면 되고요. 그리고 왁스와 코팅, 유리막 코팅은 완전히 별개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 해외에서도 모두 왁스와 코팅은 다른 분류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우리가 알아볼 제품들은 왁스 제품군 중에 스프레이, 분무가 가능한 제품들 중에 가장 좋은 제품은 어떤 것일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Want you to be my vice, vice. Vice, vice. I'm all about your vibe, vibe. Vibe. Me and you got that good, yeah, but I'm running like I'm lost in the woods, yeah. I don't really care, 'cause I just like it here. Me and you can't get enough, no, you know, active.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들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최고의 물왁스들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최고의 물왁스라 그러면 딱 하나만 소개시켜줘야지 왜 이렇게 많은 제품을 가지고 나와서 헷갈리게 하느냐. 그 이유를 우선 설명드리고 이 제품들을 하나하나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자동차에는 어떤 왁스를 사용하지? 광도? 보호? 일상적인 거? 역시 차는 광빨이지. 광빨 좀 올려드리러 가야지.
자, 다시 표로 돌아왔는데요. 왁스에서 스프레이 타입의 물왁스에서 저는 물왁스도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컨텐츠를 제작한 유튜버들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분류를 해서 이해를 해야 물왁스를 적시적소에 잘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최고의 제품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일단 물왁스 중에서 발랐을 때 광에 특화된 제품들이 있습니다. 차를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보호력, 지속력, 퍼포먼스 이런 쪽에 치우친 물왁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quick detailer라 그래서 일상적인 오염들을 제거하고 일상적으로 왁스와 왁스 사이 그 중간에 가벼운 오염들을 걷어내거나 약간의 보호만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것들이 이런 퀴디 일상 관리용 물왁스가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 세 가지 타입을 모두 갖춘 그런 물왁스는 제가 사용해본 물왁스 중에는 없습니다. 물왁스가 출시되면 이 물왁스는 광도에 특화되고 어떤 물왁스는 보호력에 특화되고 어떤 물왁스는 일상 관리에 특화되는 것이지, 이 세 가지를 모두 싸잡아서 최고의 제품이 나온다? 그건 일단 거짓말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정말 많은 물왁스를 사용해보았지만 이 세 가지를 모두 정말 top class 수준으로 다 맞춰갖고 나온 제품은 찾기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광이 잘 나는 물왁스 중에서 최고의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거고, 보호력 중에 최고, 퀴디 일상 관리 중에 최고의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종목별로 하나씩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광이 필요하다, 그럼 광의 최고의 제품을 쓰면 되는 거고, 보호가 필요하다, 그럼 보호의 최고의 제품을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하나 분류해서 자세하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을 올려주는 물왁스입니다.
그럼 물왁스를 발랐을 때 광이 정말 잘 나고 정말 반짝거리는데 최적화된 그런 물왁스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자이노 회사에서 나온 Z8이라는 제품입니다. 그랜드 파이널이라고도 보이고요. 그리고 잭스왁스의 바디 샤인이라는 제품입니다. 자이노 Z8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이노 Z8은 정말 뿌리고 났을 때 광도가 반짝반짝하면서 모터쇼에 나가는 쇼카의 느낌을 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일단 구입 접근성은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해외 직구로 보통 저는 샀었고요. 국내 쇼핑몰에도 가끔 들어오는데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이 조금 있기 때문에 세차를 어느 정도 즐기신 다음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향기, 작업성 모두 괜찮습니다. 그리고 광도에 특화된 그런 제품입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자이노 Z8은 구입 접근성에서 조금 떨어집니다. 즉 가격이 비싸고 그리고 구하기가 쉽지 않다, 그런 단점이 있는데, 그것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제가 잭스왁스의 바디샤인이라는 제품을 들고 나왔는데요. 이 제품도 어느 정도 광도가 꽤 괜찮게 올라오고 가격도 적당해요. 이 제품 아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은데 향기도 괜찮고 광도를 늘리고 싶어서 물왁스를 사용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일상적인 관리를 하실 때는 이 물왁스를 사용하세요.
그럼 이번에는 물왁스 중에 일상 관리에 최적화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맥과이어스의 라스트 터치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피니쉬 케어의 146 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너무나도 유명한 브랜드 맥과이어스의 라스트 터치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quick detailer, 즉 일상 관리하는데 최적화된 그런 물왁스입니다. 이 제품을 가지고 주행 중에 오염이 된 부분, 새똥이나 벌레 사체 이런 것들을 급하게 지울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clay bar를 사용할 때 lube로 사용해도 되고, 그리고 중간 관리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왁스를 사용하고 그 다음 왁스를 바르기 전에 중간 단계에서 세차를 하면서 급할 때 뿌리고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맥과이어스 라스트 터치 제품은 대용량으로 구입해야 되고 약간 구입 접근성에서 떨어지는데, 이 피니쉬 케어 146 제품은 구입하기도 쉽고 가격이 저렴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 들고 나와서 소개시켜드리는 것입니다. 라스트 터치와 마찬가지로 일상 관리용 QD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146이라고 넘버가 써있는데요. 피니쉬 케어 quick detailer 브랜드 라인업에 146이 있고 425가 있습니다. 어떤 것을 사용해도 문제가 없고요. 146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이고 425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걸 사용하면 되는데, 일상 관리에 최적화된 quick detailer들은 광도 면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발라보면 이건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광이 약간 먹먹하게 나는 것도 같고, 그래서 광을 정말 극대화로 올리고 싶을 때는 이런 quick detailer들은 조금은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도 세차를 한다면 꼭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되고, 트렁크에 넣어서 오염이 있을 때 이것을 뿌리고 닦아낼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속력과 보호력을 원하시면 이 물왁스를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보호력과 지속력에 최적화된 물왁스들입니다. 루미너스라는 회사의 루미너스 블랙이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코트라는 제품입니다. 루미너스 블랙 제품은 지속력과 퍼포먼스에 최적화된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도포했을 때 정말 엄청난 발수력을 경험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속력 또한 여기 보이듯이 최소 몇 개월 이상은 지속이 되니까 지속력 위주로 물왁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루미너스 블랙이 약간 가격이 있거든요. 조금 저렴한 제품을 찾는다 그러면 더클래스의 하이브리드 코트라는 제품도 그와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속 기간에 있어서는 루미너스 블랙 쪽이 조금 더 길었던 경험이 있긴 한데요. 그래도 이 제품도 충분히 어느 정도 성능은 보장할 수 있으니까 이 제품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역시 더클래스 하이브리드 코트도 발수력과 보호력에 최적화된 그런 물왁스입니다. 자, 오늘은 물왁스 제품을 추천드리면서 사용 용도에 따라 광을 올려주는 물왁스, 보호나 지속력에 특화된 제품, 일상 관리를 위한 물왁스로 나누어 살펴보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좋은 제품 선택하셔서 즐거운 세차, 디테일링 즐기기 바랍니다. 그럼 네미온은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네미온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 know you're feeling it too. This sure is something. I know that this will take.